이제 다 졸았어요.
오, 잘 졸았다.
안녕하세요, 영숙아줌마예요. 오늘은 밑반찬으로 해놓으면 아무 때나 꺼내 먹을 수 있는 맛있는 감자조림을 해볼게요. <laughs> 이렇게 못생긴 거야. 좀 싼 걸 샀더니 이렇게 또 못생겼네. 감자 깎는 칼 있으면 그걸로 잘하시는 분들은 하세요. 저는요 그걸 잘 못해요. 감자 요 눈을 제거하는 거 아시죠? 그리고 감자 쌍 눈은 꼭 제거해 주셔야 돼요. 감자가 약간 커요. 약간 크니까 이거를 한번 잘라 볼게요. 반 자른 다음에 3등분 하면 되겠네요. 하나, 둘, 이렇게. 애기들이 있는 집은 조금 작게 해도 돼요. 아주 맛있어요. 애기들이 먹기가 좋아요. 폭신폭신 해가지고. 양파는 아주 조금이에요. 요 마늘은 통째로 넣을 거예요. 기름을 두르고 넉넉히 둘렀어요. 넣을게요. 감자를 이렇게 기름에 볶아버리면 기름이 코팅을 하잖아요. 그래서 감자가 부서지거나 물러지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감자가 약간 투명해질 때가 있어요. 겉에가. 그때 이제 간장 양념을 하면 돼요. 한 2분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감자가 약간 투명하게 색깔이 올라왔어요. 그때 마늘과 양파 조금 썰어 놓은 걸 넣겠어요. 이제는 불을 끄고 양념을 할게요. 간장 양념. 물은 50ml 넣었어요. 간장도 50ml 넣었어요. 조청은 2숟가락 넣을게요. 수북하게 넣어야겠어요. 됐어요. 불을 켜고 약한 불에서 섞었죠. 이제 섞었으면 이제 뚜껑을 덮고 졸일게요. 최고 약한 불이에요. 한 10분 정도만 기다리면 이제 젓가락으로 한번 찔러보고 꺼낼게요. 이제 다 졸았어요.
오, 잘 졸았다.
다 졸았으면 이제 양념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참기름하고 들기름하고 같이 넣을 거예요. 그러면 참기름은 2, 들기름은 8 이렇게 넣으면 돼요. 넣을 때 섞어서 넣어야 맛있어요. 조금 이렇게. 네, 깨소금 송송송. 이제 접시에 담아 볼게요. 끄고.
오, 윤기가.